유일한 그 단어야. 참 진짜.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이 마음에 들겠어, 안 들겠어?
<laughs>
야, 중국말로는 뭐라 그래?
몰라.
신이라고 그러잖아. 신. 그지? 근데 귀신도 뭐요? 하나님도. 그러니까 구분을 해야 돼.
맞아.
영어로도 그래. 귀신도 뭐라 그래? God. 하나님도. 그러니까 따로 구분을 해야 돼. 근데 한국말은 귀신이요, 하나님이고.
<laughs> 아멘.
구분할 것이 없어.
아멘.
야, 어떻게 말을 그렇게 잘 만들어 놨냐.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마음에 들겠어, 안 들겠어?
내가
자, 하나님은 똑같은데 엘리 때 하나님하고 사무엘 때 하나님하고 같아요, 틀려요? 하나님은 똑같아요. 그런데 엘리 때 왼수가 블레셋이란.